한국 교회에는 과거에 신앙이 좋았던 사람이 많습니다. 봉사도 많이 했고 기도도 많이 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선명한 간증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직장 생활을 하고 육아하면서 중년이 되어서 신앙의 열정을 잃어버렸답니다. 하나님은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에게 어떻게 하실까요? 성경에 등장하는 이삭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들로 모태 신앙인입니다. 이삭에게는 여러 가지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어린 이삭은 아버지 말에 순종하여 자신을 화목제물로 바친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장성하였을 때 이삭은 우물로 이웃과 다투지 않는 화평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이삭의 모습은 예수님을 닮았고 우리에게 본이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두 자녀가 장성하고 나이 들었을 때 그에게 붙었던 수식어는 보이지 않습니다. 육체의 정욕에 눈이 멀어서 에서를 편애하고 언약의 대를 야곱이 이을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을 보면 육체의 정욕에 눈이 멀어서 믿음으로 보지 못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이삭은 언약 안에 있는 자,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마음먹은 자가 어떤 복을 받았는지 눈으로 확인하고 죽었습니다. 장성한 야곱을 바라보는 이삭의 심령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야곱을 통해서 자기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야곱이 어떤 복을 받았는지 이삭이 두 눈으로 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 아래서 믿음으로 신실하게 사는 자들이 어떤 복을 받는지 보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눈앞에 놓인 상황 너머에 있는 그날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삭은 늙고 나이 많아 숨을 거두고 자기 조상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 지냈습니다. 아멘.